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여러분께서 보시는 영상은 러빗뉴스입니다. 지난 새벽 인텔은 CES 2022 keynote 발표를 진행했습니다. 인텔은 다른 제조사의 발표와는 다르게 좀 빠르게 제품 발표를 진행했습니다. 시작부터 그동안 루머로 돌았던 12세대 S 시리즈, 그러니까 KS죠. 이걸 제품을 바로 공개했는데요. 그렇습니다. 제 뉴스 영상에서도 얼마 전 다뤘었던 12900KS 관련 소식이 있었죠. 그 제품이 출시됩니다. 인텔 12900KS는 single core 최대 boost 5.5GHz를 지원하고요. 이를 현장에서 바로 시연했습니다. 히트맨3를 통해서 시연 장면을 선보였습니다. 보시면 P코어 기준 all core 5.2GHz의 clock speed, 그리고 최대 boost는 5.5GHz를 기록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출시일 및 가격에 대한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연이어 12세대 모바일 CPU가 공개되었습니다. H 버전의 경우 총 8개의 모델이 출시되며 최대 14코어를 지원, clock speed는 최대 5GHz, 이전 세대 대비 40%의 성능 향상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모바일 프로세서도 현장에서 시연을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경쟁사인 AMD 제품과의 비교해서 상당수 게임 구동 성능이 앞서고 있다고 밝혔지만 발표 부분에서 제품명에 대한 언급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CES 발표용 인텔 시트를 따로 찾아보니까 이 비교 부분은 12900HK에 3080 GPU가 탑재된 랩탑을 사용했고요. AMD는 5900HX와 3080 GPU가 탑재된 제품 간의 이 비교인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이후 해당 모바일 CPU가 탑재된 제품에 대해서 현장에 있던 스트리머의 의견을 묻는다든지, 그리고 몇몇 컨텐츠 크리에이터 프로그램에 대한 성능적인 부분을 어필하며 제품의 성능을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해당 제품이 여러 제조사들을 통해서 출시될 예정임을 홍보했습니다. 이후 12세대 모바일용 P 프로세서를 탑재한 제품을 홍보하고 인텔이 최근 강조하고 있는 Evo 플랫폼에 대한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시쳇말로 홈쇼핑 발표 구간이었는데요. 이후 인텔은 새로운 Evo 플랫폼이 2022년 holiday 시즌에 출시되는 것을 알렸습니다. 다음으로는 인텔의 Deep Link 기술 관련 설명이 이어졌습니다. 인텔은 노트북 관련해서 creating 쪽 성능에 집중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Deep Link 역시 인텔이 이전 Unleashed 발표에서 한번 언급한 적이 있었던 기술이었는데요. 인텔의 내장 GPU와 외장 GPU를 함께 사용할 경우 이를 통해 인코딩 등의 작업 시 작업을 각 GPU에 분산시켜 작업 속도를 향상시킬 수 있는 기술임을 강조했습니다. 이 발표 현장에서는 이를 통해서 1.4배 작업 속도가 빨라진다고 밝혔습니다. 자, 또한 현장 시연에서 다빈치 리졸브의 인코딩 관련해서 내장된 아이리스 Xe GPU와 알케미스트 외장 GPU를 활용한 이 Deep Link 시연도 함께 진행되었습니다. 그리고 코지마 히데오가 제작한 아시죠? 네, 쿠팡 체험 게임인 이 데스 스트랜딩의 XeSS를 지원하는 부분을 전하며 인텔도 이제 다양한 게임의 upscaling 기술인 XeSS를 지원하기 시작함도 전했습니다. 자, 이후로는 모빌아이 관련 내용이 나왔는데요. 인텔도 엔비디아와 마찬가지로 자율 주행 자동차 산업 쪽에 상당히 깊이 발을 들이고 있고 이를 가장 선두에서 지휘하고 있는 부분이 모빌아이일 겁니다. 그래서 모빌아이의 현재 및 향후 방향에 대한 기술적 내용 등도 이어졌습니다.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인텔의 발표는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기대했던 인텔의 첫 외장 그래픽카드인 알케미스트 관련한 소식은 없었고요. 12세대 i5 및 i3 관련한 내용도 사실 구체적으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i5와 i3는 CES 2022 발표와 관계없이 이날 새벽 엠바고가 해제되면서 시장에 출시됐고, 알케미스트는 이 딥링크 시연에서 잠시 존재를 드러낸 것으로 끝났습니다. 이 외장 그래픽카드에 대한 언급은 따로 없었고요. 노트북에 탑재되는 모바일 버전의 알케미스트만 2022년 1분기에 출시되는 부분만 공개됐습니다. 12900KS의 빠른 등장은 임팩트가 좀 있었지만 이후 발표 내용들의 힘이 빠지면서 전반적으로 이번에도 대체 인텔은 언제쯤 제품을 공개할 것인지에 대한 의문점이 남는 발표였다고 생각됩니다. 자, 유튜브 러빗아토에서는 IT 관련 정보와 리뷰, 언박싱 그리고 팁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유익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